그 파월앤탄 닷게도 파월앤탄 오기 때 마크도나라도 있던데 <놀람> 예. 그래서 아저씨가 너무 놀래 가지고 번도 아연 마스터가콘야 진짜 홈 진짜 갔던데 조금 아팠는데 아저씨가 명함 주면서 내일 연락하라고 아 그래서 도시크나라 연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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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그 집에 가서 저희 할머니한테 했는데 진짜 엄청 맞았어요 그 어떤 거보수 있다고? 등 옷이로 아, 세나 네. 보여줄 수 있어. 개는 이금복근이나코나리스 핑크와 이나코났딴닭도왜 붉은색깔로? 난데 핑크. 핑크와 음, 훔톤이 토코베츠나 카라요 닭카라, 후츠나 오토코가 어, 카이 소화 소화를 소화기 힘든. 아 소화기 힘든? 아츠나 오토코 때니아이이잖요 핑크 때. 소고 됐네. 닭카가 편견을 없애기 위해서. 아 네.